반갑습니다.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저 외부 좀 바깥에 나갔다 와야 될 일이 있어가지고 좀 나갔다 오느라 조금 오래 걸렸어요. 그래서 참 지금 제가 원래 퇴근하고 방송을 좀 켰어야 되는데 지금 잠을 아예 못 잔 상태라 좀 많이 피곤해서 오늘 먹는 것만 후딱 진행하고 오늘은 거의 반휴방 상태로 갈 것 같습니다. 졸려 죽겠습니다 지금. 밥 먹고 바로 골아 떨어질 것 같아요. 피곤하네요. 뭔가 이렇게 피곤한지 모르겠네요. 너무 피곤하다 지금. 나갔다 온 옷 상태 그대로 바로 온 거라. <clears throat> 너무 피곤해서 말이 안 나오네. 자, 버거킹 신메뉴 공개하겠습니다. 트러플 머쉬룸 어쩌고 저쩌고 와퍼 사왔고요. 벌써부터 기름이 질질 흐르는데, 단면 지리는데요. 안에 계란도 들어있네. 한번 먹어볼까요? 와, 이거 난 버섯부터 먹었는데 왜 이렇게 맛있냐? 비주얼이 고기가 되게 크네요.
아, 맛있는데 이거? 일단 소스랑 버섯이랑 이것만 먹었을 땐 되게 맛있다. 아, 계란이랑 되게 잘 어울리네. 안에 계란 들어있거든요, 이거? 아, 이렇게 계란이 들어있는데 상당히 밸런스가 좋네요. 아, 맛있는데? 비주얼이 상당히 괜찮고 맛도 맛있어요. 근데 가격이 문제야. 가격이 이게 10,000원이 넘어가. 말이 안 되는 가격임. 에? 이딴 게 10,000원이 넘어간다고? 라고 생각할 정도로 가격이 너무 사악해요. 솔직히 10,000원 아니고 <laughs> 8,000원, 9,000원이면 그나마 먹을 것 같은데, 햄버거가 요즘에 뭐 하나에 뭐 국밥 가격인 마냥 막 9,000원 이러니까 <clears throat> 손이 잘 안 가. 솔직히 햄버거에 9,000원이라고 생각하면은 여러분들 드실 생각이 있으신가요? 의향이? 저는 개인적으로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햄버거 하나에 9,000원? 아, 세트로 먹었을 때 10,900원이거든요. 이게 심지어 디스카운트 받은 거야. 근데 이걸 먹는다라. 이해가 안 되는 가격이긴 해요. 맛은 있는데. 제가 이 얘기를 왜 하냐면, 제가 자주 가는 순댓국밥집이 순댓국 특이 9,000원이에요. 제가 자주 가는 순댓국밥집이 순댓국 특이 9,000원이거든요. 근데 그거 생각하고 이걸 먹으니까 뭔가 되게 아깝네라는 생각이 들지? 왜지? 당연한 건가? 아, 확실히 맛은 있어. 맛은 있는데 가격 때문에 두 번은 못 시킬 것 같은 맛? 다들 그러시잖아요. 버거킹 가격이 너무 비싸다, 너무 비싸다 했는데 이거는 진짜 양심이 너무 없는 가격이긴 하다.
진짜 인간적으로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로 양심이 많이 없는 가격이긴 하다. 그래도 생양파 향이, 제가 가격 얘기만 했는데 맛이 어떤 맛이냐면요, 트러플 향은 제가 당연히 모르고, 이 안에 고기 안에 들어있는 후추 향하고 계란하고 버섯 볶음이거든요, 안에 들어있는 게. 이 버섯 볶음하고 조화가 굉장히 잘 돼 있습니다. 심지어 양파도 있는데 이 생양파가 자칫하면 느끼해질 수 있는 맛을 좀 잘 잡아줘요. 이 맛을 중간에 먹다가 느끼는 건데, 그 중식 볶음밥 아시나요 혹시? 중국집 볶음밥 있잖아요. 거기서 나는 맛이 조금 나요. 정확하게는 소스 맛이 약간 중식 볶음밥 맛 나. 그러니까 이 말을 하면은 뭔 개소리요 하겠지만 진짜 그거 비슷한 향이 납니다. 중식 볶음밥 향이랑 비슷한 향이 나요. 햄버거로 먹는 볶음밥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근데 맛은 햄버거야. 잘 먹었습니다. 근데 맛이 없는 건 아니에요. 확실히 맛은 있어요. 확실히 맛은 있는데 다시 한번 고려해보는 게, 고려를 조금 해봐야 되는 게, 맛은 확실히 있거든요. 애매해. 총평을 조금 해드리면, 이게 정확하게 메뉴명이 뭐냐면, 메뉴명 한번 봅시다. 골든 에그 트러플 와퍼거든요. 이름이 여기 나와 있을 거야. 골든 에그 트러플 와퍼예요. 자, 메뉴명 골든 에그 트러플 와퍼 세트로 시켰고요. 가격 사악하게도 10,900원입니다. 10,900원. 심지어 이게 어플로 시켜서 디스카운트 할인이 된 거예요. 심지어 어플로 시켜서 할인이 된 거예요, 이게. 맛은 총평을 드리면 중간중간 씹히는 후추 향이 <clears throat> 느끼한 맛을 잡아주고 고기의 향을 극대화해주며 <clears throat> 들어가 있는 버섯하고 잘 어울립니다. 그리고 소스가 특이하게도 불향이 나요. 조금 특이하게도 불향이 나요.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중국집 볶음밥 맛이 나요. 들어가 있는 생양파랑 되게 조화롭습니다. 맛있어요. 대신에 가격이 이 메리트들을 전부 디메리트 시켜요. 굳이 이거 먹을 바에 딴 거 먹는 게 이득 아닐까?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굉장히 밸런스 있는 맛인데 언밸런스한 가격이다. 언밸런스한 가격이 발목을 좀 세게 잡는다. 총평. 이게 정확하게 총평이죠. 총평. 굳이 이거 먹을 바에 딴 거 먹는 게 이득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굉장히 밸런스 있는 맛인데 언밸런스한 가격이 발목을 좀 세게 잡는다. 그냥 이거인 것 같아요. 여러분들 그리고 죄송한데 이거 나름 약간 좀 반